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하다 보면요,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럴 땐 중개 수수료를 누가 내야 되나요? 누가 부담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이게 좀 애매한 상황일 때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우선 뭐냐면, 첫 번째, 만기 전에 임차인이 이사를 나갔네요. 이때 중개수수료 누가 내야 되는지 이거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묵시적 연장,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갱신이 됐어요, 계약 기간이. 근데 중간에 임차인이 또 나간대요, 이사를. 그럼 이때 중개수수료 누가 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많이 또 물으시는 게 뭐냐면, 계약을 정상적으로 체결했는데 잔금 치르기 전에 계약을 깼어요. 계약이 깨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중개수수료를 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내야 되면 또 얼마를 줘야 되는지, 얼마를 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수수료와 관련된 그 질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세 가지인데요. 하나하나씩 제가 오늘 영상으로 답을 대신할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선 첫 번째, 만기 전에 임차인이 이사를 나간대요. 이때 중개수수료 누가 내야 될까요? 여러분, 누가 내야 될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인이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대차 계약 2년을 계약을 했는데 임차인이 한 1년 정도 살다가 이사를 나간대요, 중간에. 그러면 임대인한테 전화를 하겠죠, 임차인이. 저 사장님, 저 만기 좀 남았는데요, 사정이 생겨서 이사를 나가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주인은 대부분 그래요. 예, 그럼 부동산에 내놓으시고요, 빼서 나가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빼서 나가세요라는 얘기는 뭐냐면, 다음 세입자가 맞춰질 때까지 너의 보증금은 못 돌려준다, 이 얘기고요. 근데 빼서 나가라는 얘기는 네가 알아서 중개수수료 내고 나가라, 이런 얘기가 다 포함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관행상 이제 만기 전에 나가면 임차인이 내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요, 대법원 이게 법으로 규정은 없어요. 규정은 없는데 판례도요, 대법원 판례는 없고요. 그 지방법원, 그러니까 서울지방법원 판례가 이제 하나 있는데요. 이 판례에 보면 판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만기 전에 나간다 하더라도 그냥 만기 채워도 어차피 나중에 임차인 나가게 되면 만기 채워도 너 어차피 새로운 임차인 구해야 되니까 그때 수수료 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좀 미리 당겨서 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임대인 네가 내라. 이런 판례가 있거든요. 근데 이 판례가 참 재밌죠. 이게 현실하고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임차인이 지금 사정이 생겨 중간에 사정이 생겨서 급해서 나가는 케이스거든요. 그러면 급한 사람이 우물을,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목마른 사람은 임차인이에요. 임대인은 급할 게 없거든요. 왜냐면 계약기간이 남아있으니까 계약기간 이내에만 보증금 빼주면 되거든요. 그럼 임차인은 자기가 노력해가지고요, 부동산 여기저기 다 물건 내놓고 새로운 임차인을 맞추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중개 수수료도 결국은 본인이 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판례상으로는 임대인이 내는 걸로 돼 있지만 관행상으로는 임차인이 낸다. 그런데 이 기준은 뭐 명확하진 않아요. 그런데 기준이 되는 건 뭐냐면 임차인이 얼마만큼 급하냐에 따라서 낼 여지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요, 법으로 임대인이 내야 된다, 임차인이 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잘 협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계약 기간이 뭐 한 1년 이상 남았다. 그럼 당연히 임차인이 내는 게 맞다고 봐요. 2년 중에 반 이상이 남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남았다. 그러면 한 반반씩 부담하는 게 서로 조율해 가지고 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계약 기간이 뭐 한 2개월 뭐 이내로 남았다, 얼마나 한두 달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임대인이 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꼭 임대인이 내야 된다, 임차인이 내야 된다, 이게 아니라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이렇게 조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묵시적 갱신인데요. 여러분, 묵시적 갱신이라는 말을 먼저 좀 아셔야 되는데, 이 묵시적 갱신은 뭐냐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에 보면 그 계약 기간의 그 갱신이라는 그 법 조문이 있습니다. 이 조문에 보면 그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계약 만기 2개월 전까지 뭐 더 살겠다, 아니면 이사를 나가겠다, 뭐 보증금을 올리겠다, 내보내겠다, 이런 서로 얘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아무런 얘기가 없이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아무런 얘기 없이 그 기간 지나가 버리면 전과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다시 연장이 돼 버려요. 2년간. 이렇게 연장된 걸 묵시적 갱신, 자동 연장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연장이 돼버리면 임대인은 동일한 조건으로 임차인에게 2년간 보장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계약기간 2년이 되는 건데, 반대로 임차인은요, 언제든지 이사를 나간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단 효력은요, 3개월 있다가 발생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제 묵시적 갱신됐으니까, 아, 이 임차인이 앞으로 2년간 이제 살겠구나, 계약 기간이 연장됐구나, 이렇게 마음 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임차인이 저 이사 갈 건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임대인이 당황스럽잖아요. 그리고 임차인이 나간다 그러면 그 보증금을 빼줘야 되는데, 그 보증금을 뭐 만들 시간 아니면 새로운 임차인을 이렇게 받을 시간이 좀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을 3개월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묵시적 갱신이 됐는데 임차인이 예를 들어서 뭐 7월 30일 날 갑자기 저 이사 나갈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효력은 3개월, 그러니까 8, 9, 10, 10월 30일까지만 임대인이 보증금을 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효력은 3개월 후에 발생하는데, 하여튼 그건 변론을 하고요. 그 문제가 이제 그거죠. 이렇게 묵시적 갱신이 됐는데 중간에 임차인이 이사를 나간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뭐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3개월 돼가지고 뭐 임대인이 빼준다거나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과연 이때 중개 수수료는 누가 내야 되는지 이걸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이때는 답부터 말씀드리면 임대인이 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것도 법 규정은 없어요. 법으로 누가 내라 이런 건 없지만 그 국토교통부의 그 공식 입장을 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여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택임대차 계약 만료 후 자동 연장되어 2년이 경과되지 않고 임차인이 이사를 할 경우 중개수수료 부담은 임대인이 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국토교통부에서 딱 밝히고 있어요, 입장을. 그래서 이때는 임대인이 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또 현업으로 돌아오면, 실제로 이 현장에 돌아오면, 중개 현장에 돌아오면 거의 대부분 임차인이 내거든요. 왜냐하면 묵시적 갱신 효력이 3개월 있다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급한 사람은 빨리 사정이 생겨서 이사를 나가야 되는 사람은 임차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이 또 여기저기 또 부동산에 내놓고 또 다음 세입자 맞춰놓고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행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임차인이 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도 요즘엔 근데 또 임차인분들도 또 임대인분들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좀 자세히 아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묵시적 갱신되면 임대인이 내야 된다. 요거를 아는 임차인들도 많고 또 임대인들도 많아요. 근데 임대인들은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면서 임차인 보고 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임차인은 또 이거를 모르면 몰랐지 또 알았다 그러면 제가 왜 내요? 묵시적 갱신은 이거 국토부에서 보면 임대인 내라고 했는데, 그래서 분쟁이 붙는, 싸움이 붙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적당히 좀 서로 조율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래요. 이게 원래는 2년이 지났잖아요. 계약 기간이 지나고 다시 연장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연장이 안 됐다 그러면 어차피 임대인 입장에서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자동 연장됨으로 인해서 그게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야 되는 그 기간이, 시기가 연장되고 늘어난 것 뿐인 거예요. 근데 중간에 나간다고 하니까 그게 좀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연장됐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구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어차피 나가야 될 돈이었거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예, 그게 시간이 좀 지연된 것 뿐이지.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셔서 좀 임대인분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임대인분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좀 뭐 임대인이 좀 빡빡하다, 뭐 가끔가다 이렇게 좀 임차인의 좀 고압적인 자세로 이렇게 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직은. 예, 참 안타까운데, 임차인은요, 고객이에요, 고객. 그다음 임대인은 어떻게 보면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서비스 업자거든요. 그래서 좀 잘 조율을 하셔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임대인이 내는 게 맞아요. 맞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관행상으로 임차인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이 부분도 임차인이 좀 탄력적으로 임대인과 잘 얘기를 해가지고 조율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그 이제 정상적으로 계약이 체결됐는데, 뭐 매매든 뭐 임대차든 계약이 체결됐는데 중간에 파토가 났어요. 빠그러졌어요. 그러면 이때 중개수수료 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이런 뭐 질문 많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임차인이 계약을 뭐 깼다. 그럼 임차인이 계약금 포기하잖아요. 그럼 임대인은 계약금을 이제 먹었기 때문에 임대인이 그러면 계약금 먹은 임대인이 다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무슨 얘기야? 야, 내가 계약금은 먹었지만 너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하고 계약을 못했어. 나도 손해가 있어. 그러니까 네가 다 내야지. 깬 쪽에서 다 내야지. 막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답부터 말씀드리면 각각 다 내셔야 됩니다. 예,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매도자든 매수자든 또 깬 사람이든 깬 걸 당한 사람이든 각각 다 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공인중개사법 32조에 보면 이제 공인중개사의 그 중개보수, 중개수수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중개수수료는요, 중개보수 청구권은 계약서를 작성을 하면 도장을 찍으면 찍는 순간 발생을 해요. 그런데 관행상 우리나라는요, 계약서 작성할 때 중개수수료를 받기보다는 잔금 때, 소유권 이전이나 아니면 이삿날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약의 완료는 공인중개사가 중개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계약의 완료는 이사 또는 잔금까지 끝나야지만 이게 다 성사가 된 계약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계약서만 작성을 하면, 도장만 찍으면 끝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의 것들은 뭐 중도금이라든가 잔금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서비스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개계약하고 중개계약에 관련된 그 보수하고는 수수료하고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계약이 깨진다 하더라도 중개수수료 청구권이 발생했기 때문에 수수료는 각각 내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단 그 계약이 깨지는 그 파토난 이유가 공인중개사가 뭐 제공을 했다거나 공인중개사의 뭐 고의나 과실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는 전혀 잘못이 없는데 양 당사자의 마음이 뭐 변해서 계약을 안 한다 하거나 아니면 어느 일방이 계약을 뭐 파기했다거나 이럴 때는 각각 중개수수료를 다 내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공인중개사도 참 난감하죠. 그 계약까지는 잘 체결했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계약서 작성까지 했는데 이게 결과물이 끝까지 나오지 않아서 중간에 틀어졌기 때문에 애매한 상황이 되는데요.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중개사 입장에서는 중개 수수료를 청구를 안 할 수는 없죠. 이런 일대로 다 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의 과실이나 잘못으로 계약이 깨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중개 수수료를 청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다 청구하기는, 다 받기는 좀 그렇겠죠. 그래서 좀 적절하게 조율을 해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사자분들도요, 이게 계약서는 작성했지만 계약이 끝까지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깨졌기 때문에, 중간에 깨졌기 때문에 난 중개수수료 못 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소액사건 심판으로 소송 걸면 이거 판사가 수수료 다 내라고 얘기해요. 판결 나와요. 그러니까 뭐 다 난 못 내겠다, 난 억울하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공인중개사, 해당 공인중개사와 잘 이렇게 좀 조율을 하셔가지고 좀 적정 범위 내에서 뭐 반반씩 반만 부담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좀 금액적인 부분을 조율하셔가지고 마무리 짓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는요, 이럴 때 중개수수료 누가 내야 돼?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내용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부동산 거래를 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